안녕하십니까. 투자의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한걸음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중요한 매물대 위로 돌파가 나와줬고 여기 안에서 세력들은 말이죠, 목표 가격을 더욱 끌어올려가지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의 피날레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피날레 함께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럼 가장 큰 고민은 에이치제이중공업 목표가는 물론 앞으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서 저와 이번 기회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쌍봉을 만들고 의미 있는 이 구간 매물대 라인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가격대가 이만 사천 원이에요. 최근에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돌파를 하지 못했다가 다섯 번째에 돌파와 함께 현재 구간은 굉장히 다르죠. 보시는 것처럼 이평선 자체도 수렴과 동시에 정배열 구간으로 상승 추세로 턴을 돌리고 있으며 육십일 선에서 안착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의 피날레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엠알에스에 대한 성과가 나와줘야 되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 화가 많이 나셨죠. 왜냐면 작년 시월 달에 이제 이슈가 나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슈가 나오지 않았고 현재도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그렇다고 끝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최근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항만 보안 평가에 있어서 검증을 완료했다라는 거는 이거는 엠알에스에 대한 호재도 같이 함께 터져줄 예정에 있고 이뿐만이 아니죠. 이렇게 통과가 되면 엠알오에 대한 호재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 더 크게 가기 위해서 세력들은 준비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조선업에 대한 사이클이 이천이십육 년 제이 차 시기로 랠리를 달려줍니다. 제가 다른 종목도 함께 잠시만 보여드리자면 이제 우리는 어디까지나 조선업에 대한 사이클이 다시 한 번 더 시작될 때 이 엔진에 대한 주식도 함께 흐름을 봐주시면 좋은데요. 한화엔진은 물론 에스티엑스 엔진 또한 이렇게 가격 자체 펌핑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조선업에 대한 사이클은 다시 돌고 있고 현재 엘엔지 선과 브이엘씨씨 관련해서 수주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데 이 부분도 노후된 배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대량으로 추가 공시가 터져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 가격대까지 끌고 나가고 싶은데요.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현재 미국 측에서 황금함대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미국 혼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제조업에 대한 역량 부족, 그리고 인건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어떻게든 K조선에 발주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HJ중공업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이었고 여기 구간에서 수렴과 동시에 육십일선 안착할 예정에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매수를 해가지고 HJ중공업 목표 가격대까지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 결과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HJ중공업 중요 매물대를 같이 함께 돌파해 줬다라는 거고, 지금 여기서 끝나는 걸까요? 아니죠. 이제 시작 단계라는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중요한 매물대를 한번 돌파해 줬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 흔들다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이러한 내용들 발 빠르게 알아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우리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고 싶은 분들 있죠. 또 HJ중공업 지속적인 정보를 받으면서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저와 이 목표 주가까지 함께 끌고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가 돼주세요. 제 구독자가 돼주시면 이러한 내용들 항상 소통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점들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왜 눌림이 나올 수가 있냐면 여기 구간에서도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한 차례 상단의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러한 흔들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HJ중공업 바로 상승이 나와주면 좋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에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은 말이죠. 어디까지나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매도 타점을 꼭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이런 강세의 파동 안에서 흔들리지도 않고 쭉 끌고 나갈 수 있으며, 반대로 주가가 조정이 시작이 될 때 여기서도 흔들리지 않고 조정에 대한 대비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에 대한 방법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아래의 화면을 크게 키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 아래의 화면은 세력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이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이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보시는 것과 같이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 주가의 조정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구간에서 바닥에서 엄청난 매집을 진행했죠. 그 다음에 그만큼 세력들은 힘을 응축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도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주가의 파동이 시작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구간이죠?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막 파동이 시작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강세 파동 안에서 HJ중공업 앞으로의 목표 가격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가까이 함께 흐름을 끌고 나갈 건데, 우리가 지금 이 주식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확실한 매도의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어려울 거 없습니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HJ중공업 지금은 매도에 대한 타점이 가장 중요한 구간인데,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바로 브리핑 도와드릴 테니까 우리가 이 매도의 타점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구독자 인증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주주 여러분들하고 이 수급 지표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 잘 준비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월 달인 만큼 앞으로 이월 달, 삼월 달, 십이월 달까지 또 수많은 여정이 있겠죠. 그래서 이 안에서 세력들의 수급을 지켜보는 게 왜 중요한지 잠깐만 보여드리고 HJ중공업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아래 수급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최근 한미반도체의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시원시원한 상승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주가라는 건 말이죠, 여러분들 바로 이 세력들이 움직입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첫 번째로 주가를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의 파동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를 강세 파동으로 끌고 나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할 때 또 힌트를 줄 때 함께 타점을 잡아서 끌고 나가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수급을 통해 이 파동을 측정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아래의 지표가 세력들의 수급을 기반으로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이렇게 주가의 강세 파동이 연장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주가라는 건 말이죠. 항상 상승만 하는 게 아니라 건강한 주식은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크게 가기 위해서 이러한 강세 파동을 연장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아, 어느 정도 단기적인 고점이 도달했을 때 한번 매도를 진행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눌리는 가격대에서 타점을 잡아 이렇게 주가의 강세 파동을 함께 끌고 나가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데드 크로스 하면서 주가의 조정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가의 조정이 올 때는 단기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눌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표 또한 바닥을 다시 한번 더 다지고 거래량 터지기 시작하면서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골든 크로스하면서 돌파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주가의 강세 파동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힌트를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잡고 있고, 최근에 저와 함께 해주셨던 분들도 이 한미 반도체 바닥에서 잡아서 육십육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보시면 십이월 십칠일에도 마이크론의 실적이 나왔는데 호실적을 기록했음에도 주가가 크게 가지 못해서 여러분들께서 속상한 마음이 너무 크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르고 있고 아직 추가 매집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저와 매집을 함께 해주신다면 다시 한 번 더 한미 반도체의 큰 파동을 함께 노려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이 십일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이 가격 너무 싼 가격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십구만 팔천 원 가격대에 현재 형성된 거 볼 수가 있고, 다른 종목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제 효림로봇이라는 종목도 있죠. 이 효림로봇도 세력들의 이런 수급 자체를 통해서 파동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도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때 그 다음 수급선이 꺾이게 되면서 데드크로스로 주가의 조정이 시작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서서히 힌트가 나왔죠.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의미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또 이 세력들의 파동이 진행됨에 따라 십이월 십일일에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지금 엔비디아 젠슨황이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현재도 새로운 파동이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시 효림로봇의 가격 오천오백육십 원 가격대에서 저와 매집을 통해 함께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도달을 했고, 현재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 파동이 잘 나가다가 흐름 자체가 한번 꺾였죠. 근데 이것도 과거의 움직임을 보시면 한 차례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기 위해 눌림을 줬다가 추가 파동을 나타내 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파동에 있어서 매수와 매도의 타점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되는데, 어디까지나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매도의 타점이라는 거죠. 매도의 타점을 알고 계셔야 주가의 파동이 연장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반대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기 시작할 때 이 조정에 있어서 우리는 이 흐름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도에 대한 또 세력들의 수급에 대한 파동을 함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확실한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 딱 한 번씩만 남겨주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정말 기회가 많은 종목들, 또 바닥에서 흐름을 다지다가 이런 강세의 파동을 준비하는 종목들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 종목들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잡으셔서 매수의 기회가 왔을 때 함께 매수를 하고 또 매도의 기회가 왔을 때 매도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런 강세 파동을 함께 취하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제가 마지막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이벤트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그러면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HJ중공업 다시 한 번 더 큰 기회가 찾아왔고, 우리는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최종 목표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나가 주셔야 됩니다. 이 목표 가격도 엠알오에 대한 이벤트, 그리고 역대급 수주가 터질 예정에 있는데 이번 두 번째 사이클이 마지막 사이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HJ중공업 목표가까지 끌고 가고 싶은 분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벤트 함께 보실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시작하는 이벤트인데 이천이십오 년 작년 일 기 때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 차 열어달라는 이 요청이 많아 이렇게 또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이천이십육 년은 정말 잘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최근의 움직임만 보시더라도 반도체, 우주, 전력, 원전 등 수많은 순환매 안에서 특징이 있죠. 바로 이 시장은 가는 놈만 간다라는 건데, 우리는 이런 기업들, 즉 세력들이 매집한 기업들을 함께 노리게 된다면은 한 걸음씩 부의 사다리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이런 분들이 딱 맞으시는데, 첫 번째로 매매 기준이 없으셔서 계획 없는 감정 매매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 수많은 변동성에 있어 리스크 관리가 어렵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세 번째로 이상하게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상승하는 이 악순환의 연속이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자리에서 내가 손절을 해도 되는 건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건가? 싶어가지고 계속 고민을 하시면서 물타기를 진행하다가 마이너스만 커지고 긴 상승을 못 잡으신 분들, 이번 이 기 때는 이런 분들이 저와 함께 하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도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 기 때는 딱 이백 명만 추가로 받고 상황을 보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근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일월 칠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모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남겨주셨고, 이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 이분이 이렇게 자랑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내가 조금 더 일찍 시작할걸. 아, 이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너무 아깝다라고 이야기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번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딱 한 글자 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참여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하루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